에브리데이 페스티벌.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 진행의 아나운서 정재윤입니다. 에브리데이 페스티벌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두 번의 방송에서는 정동진 독립영화제와 부산국제 록 페스티벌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오늘은 제가 불과 한 달 전에 다녀온 아주 따끈따끈한 페스티벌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미장센 단편 영화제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영화제는 국내 유일의 장르 단편 영화제로 한국 영화계의 대표적인 등용문으로 불리는 축제입니다. 사실 미장센 단편 영화제는 코로나의 여파로 2021년을 기점으로 한동안 폐지됐었는데요. 올해 새롭게 단장한 모습으로 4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온 경험을 바탕으로 그 뜨거운 축제의 열기를 여러분께 고스란히 전해드릴게요. 그럼 에브리데이 페스티벌 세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넌 믿지 않겠지만 어젯밤 파란 꿈결 사이로 들어가 구름이 된 걱정 사이를 헤치고 네 이마에 쪽 입을 맞췄어. 어지러운 단어가 많아서 그중에 누가 진짜 너인지. 비가 오는 날에도 항상 항상 너무 슬픈 날에도 항상 항상 몰래 춤을 출 때도 항상 항상 네가 잠든 사이에도 항상 항상 어지러운 숲속에 길을 잃은 사람들, 너는 계속 내게 신호를 보냈고 이제 눈을 뜨고 네 앞에 전화를 받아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너. 몰래 춤을 출 때도 네가 잠든 사이에도 항상 비가 오는 날에도 항상 항상 너무 슬픈 날에도 항상 항상 몰래 춤을 출 때도 항상 항상 내가 잠든 사이에도 항상 항상.
본격적으로 페스티벌을 즐기기 전에 오늘의 축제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릴게요. 미장센 단편영화제는 2002년 국내 단편영화들이 작가주의적 성향에 치우쳐 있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장르 단편영화의 필요성이 대두되며 이를 계기로 영화제가 시작된 것이죠.
당시 미장센이라는 브랜드를 새롭게 런칭한 아모레 퍼시픽은 영화와 브랜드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해 후원을 결정했고, 그렇게 미장센 단편 영화제가 탄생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영화제는 한국 영화계의 대표적인 등용문으로 불리는데요. 이곳에서 수상한 감독들이 이후 두각을 나타내며 영화제는 명실상부 국내 최고의 단편 영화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멋진 영화제가 4년 만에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는지 궁금하시죠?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제가 직접 느낀 올해 미장센 단편 영화제의 매력을 알려드릴게요. Lia Ouyang Rusli의 Love 듣고 오셨습니다. 이 곡은 올해 봄에 개봉한 영화 해피엔드의 사운드 트랙입니다. 제가 이번 영화제에서 멜로 로맨스 부문 영화를 관람하고 와서 이 사랑과 관련된 노래를 한 곡 선곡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장센 단편 영화제는 경쟁 부문이 장르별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올해는 총 5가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회적 관점을 다룬 영화를 상영하는 고양이를 부탁해 섹션, 멜로 로맨스 장르의 질투는 나의 힘 섹션, 코미디 장르의 품행제로 섹션, 호러 판타지 장르의 기담 섹션, 그리고 액션 스릴러 장르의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섹션까지 다양한 장르의 영화들이 상영되었습니다. 각 섹션의 이름은 동명의 영화에서 따왔다고 해요.
올해 영화제에선 특별한 이벤트도 진행됐는데요. 창작 과정과 예술적 시도에 초점을 맞춰 영화 창작의 본질을 탐구하는 창작자 토크, 그리고 위기에 직면한 한국 영화 산업의 전반을 분석하는 인더스트리 토크가 열렸습니다. 그럼 이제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제가 관람한 질투는 나의 힘 섹션의 세 편의 영화에 대한 제 개인적인 감상을 나눠볼게요.
내 마음 받으러 올래? 난 운전은 못하니 네가 가지러 와. 엄청 많으니까 아무 때나 찾아와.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왜 넌 날 사랑하지 못해? 우리 사랑해야 해. 네가 기쁠 만큼 어떻게든 너를 행복하게 할 거야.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다다다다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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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사랑보다 먼저 넌 나를 사랑하라 했잖아. 너도 그거 못하잖아. 우리를 돕고 싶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엉겅퀴 사랑입니다. 이 영화는 변두리에서 여인숙을 운영하는 마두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그녀는 엉겅퀴 꽃의 성적 충동을 느끼는 기이한 욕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두의 여인숙에 한 남자가 찾아오고 그녀는 그가 자신의 저주를 풀어줄 사람이라고 기대하죠. 저는 엉겅퀴 사랑을 보면서 영화의 미장센이 특히 눈에 띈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소품과 공간의 배치, 그리고 색감이 정말 예쁜 영화라고 느꼈어요. 특히 엉겅퀴 꽃밭에 누워있는 주인공을 비추며 공주가 있었습니다라는 나레이션으로 시작되는 오프닝 장면은 매우 강렬했습니다. 이 영화는 뒤틀린 사랑의 욕망을 섬세하게 그려낸 작품인 것 같아요. 과연 마두는 그녀의 저주를 풀 수 있었을까요?
你告诉我一个希腊少年的故事，爱是在他身上看到自己的影子。关于爱情，我看过几种不同解释。也许爱是寻找自己灵魂的缺失。
你告诉我一个希腊少年的故事，爱是在他身上看到自己的影子。关于爱情，我看过几种不同解释。也许爱是寻找自己灵魂的缺失。
你喜欢什么样的人？
这个怎么说呀？
是喜欢跟你像的，还是不像的人？
那你觉得我们俩像不像？
挺像的，你觉得呢？
我觉得每个人都挺像的。
你了解每个人呢？
我不了解，而且你有没有那种了解越多，喜欢就越少的感觉？你告诉我一个希腊少年的故事，爱是在他身上看到自己的影子。关于爱情，我看过几种不同解释。也许爱是寻找自己灵魂的缺失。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봄매미입니다. 이 영화는 수학여행의 마지막 날 단짝 친구인 재영과 윤지가 대열을 이탈해 학교를 다니지 않는 희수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극중 희수의 설명에 따르면 봄매미는 여름매미보다 몸집도 작고 소리도 작다고 해요. 그래도 귀를 잘 기울이면 그 속에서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있다고 하죠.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아직 감정 표현에 서투른 인물들의 모습이 봄매미와 참 닮아있다고 느꼈습니다. 그 나이대의 여자아이들이 겪는 혼란스러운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낸 작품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흐르는 숨비의 사랑은 영원하다가 영화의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려 인상적이었습니다.
낡은 신발을 신고 예쁜 버스를 타고 꿈처럼 일렁이는 구름 속으로 그녀는 무대 위에서 누군가를 위로하고 작은 소녀에게는 커다란 사랑을 입혀주고 떠나네. 짧은 인연이 너의 두 눈을 슬프게 만들었지만 그녀와의 커다란 사랑은 영원할 거야. 눈물을 가다듬고 또 한 번 웃어 보이는 너만의 미소에는 마치 천사 같았던 그녀가 보이네. 짧은 인연이 너의 두 눈을 슬프게 만들었지만 그녀와의 커다란 사랑은 영원할 거야. 너와의 기억을 품에 안고서 별이 되어 널 비춰주네. 짧은 인연이 너의 두 눈을 슬프게 만들었지만 그녀와의 커다란 사랑은 영원할 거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오후의 손님입니다. 이 영화는 쉐어하우스에 사는 종은의 이야기를 그려낸 작품인데요. 종은은 아침에 스치듯 본 누수수리공 호재와 단둘이 남게 되면서 그를 자꾸 의식하고 미묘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질투는 나의 힘 섹션의 세 작품 중에 이 영화가 인물의 감정을 가장 섬세하게 표현한 작품이라고 느꼈습니다. 오후 특유의 빛이 영화 속에 잘 담겨 있어서 전체적으로 나른하고 몽환적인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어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미묘한 끌림이 영화 전반에 녹아 있어서인지 보고 있는 내내 알 수 없는 불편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내용뿐만 아니라 공간의 활용과 배우들의 연기도 아주 자연스러워서 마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해긴 고요 속에 숨죽여 있는 법을 알고 있지 않니? 그 방법을 나에게도 알려줘. 때가 되면 우린 모두 어디론가 사라질 거잖아. 난 어쩌면 분주한 사람들 틈에 더 가만히 있는 법을 배웠어. Oh, I must pretend to be there. I'm in this city and I'm going through the night. Oh, I have to hold My breath, I find the love and find a way to survive here. 모두가 지나가고 난 후회야 머리를 내어 소리를 내. 안길품 없는 온몸에는 얼룩이 번지네. 때가 되면 우린 모두 어디론가 사라질 거잖아. 난 어쩌면 분주한 사람들 틈에 더 가만히 있는 법을 배웠어. Oh, I must pretend to be there. I'm in this city and I'm going through the night. Oh, I have to hold in my breath. I find the love and find a way to survive here. Oh, I must pretend to be there. I'm in this city and I'm going through the night. Oh, I have to hold in my breath. I find the love and find a way to survive here. 나는 왜 적막을 견디질 못해. 삐끗하다간 더 크게 다칠 텐데. 저길 봐, 그림자가 흔들리잖아.
오늘 함께한 에브리데이 페스티벌의 세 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미장센 단편영화제는 다양한 장르의 단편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영화인들의 축제입니다. 4년 만에 돌아온 이 매력적인 영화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축제의 열기를 느끼셨길 바라며 에브리데이 페스티벌은 다음 시간에도 더 설레는 축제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브리데이 페스티벌. 지금까지 제작 정다연, 기술 손민희, 진행의 정재윤이었습니다. SGBS, 여기는 여러분의 서강 방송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11월 13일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